이렇게 이제 구글에서 생산 현황판 이런 거 검색을 해보면, 자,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표시되는 것들이 이제 뭐 지금 현재 날짜 시간 나오고 생산 계획은 몇 개다, 지금 현재 생산 수량은 몇 개다, 잔량은 몇 개다, 그러면 생산 진척률은 몇 퍼센트다, 이런 식으로 딱 지금 우리가 하고자 하는 그런 형태로 지금 나오죠. 그죠? 이런 것들이 우리가 생산 현장에 가보면 거의 대부분 다 이제 이런 것들을 생산 현황판으로 쭉 딱 붙여놓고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예. 뭐 또 다른 것들을 보면은 뭐 목표는 몇 개, 현재 생산 몇 개, 달성률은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타내기도 하고, 그죠? 생산 현황, 뭐 달성률. 그러니까 이제 달성률을 그냥 우리가 정수로 나타내도 뭐 이게 크게 문제는 없겠지만, 그래도 달성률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소수점 한 자리 정도는 같이 보여주면 좋거든요. 퍼센트로 할 때 소수점 한 자리 정도는 보여주는 게 좋다는 말이죠. 자, 그래서 이제 지금 결국은 요게 지금 결국은 이게 뭐냐면 달성률이 되는 거예요. 달성률. 달성률. 근데 이 달성률은 이제 단위는 당연히 퍼센트라고 하는 단위가 될 것이고, 요 달성률이라고 하는 것을 소수 한 자리를 포함한 형태로 우리는 나타내고 싶은 거예요. 소수 한 자리를 포함한 형태로 나타내고 싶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 달성률 요거 보시면 우리 이제 이미 변수는 등록을 했죠. 그죠? product rate라고 하는 이름으로 달성률이라고 하는 거를 선언을 했는데 요 앞에다가 이렇게 R자를 하나 붙여놨어요. R자라고 하는 것은 뭘 의미하냐? 데이터 타입이 real 타입이다 그 말이에요. Real 타입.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제 ST 언어에서 소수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데이터의 타입을 real이라고 하는 데이터의 타입을 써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뭐 C 언어 같은 경우는 보통 float라고 하는 그런 데이터 타입을 쓰는데 ST 언어에서는 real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그 데이터 타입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소수점을 표현할 때는 real이라고 하는 걸로 만들어 줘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 R prod rate를 control copy 해가지고 요 밑에다 이제 수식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자, 여기 있죠? 이미 우리가 이렇게 해놨네요. 그죠? 지난 시간에. 자, R prod rate, 그러니까 달성률이라고 하는 것은, 자, product quantity, 자, 이거죠. product quantity 곱하기 100 나누기 목표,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이 분수를 우리 표현할 때 분자 나누기 분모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요건 다 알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나누기를 먼저 해도 되고, 요놈이랑 요놈 곱하기를 먼저 해도 되고, 그죠? 그래서 product quantity 곱하기 100 나누기 target quantity라고 이렇게 수식을 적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지금 얘는 실수, real 타입이고 product quantity와 target quantity는 우리가 integer 타입, 정수형으로 지금 만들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수형 연산의 결과를 실수로 넣으면은 이게 이제 우리가 원하는 그 소수점이 표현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서로 데이터의 타입이 달라. 하나는 실수고 하나는 정수인데 그 정수로 계산한 것을 실수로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연산을 할 때 이거를 실수로 계산의 결과가 나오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곱해주는 어떤 상수값이 있다면 그 상수값을 소수를 포함한 형태로 곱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100.0이라고 이렇게 소수점을 포함한 형식으로 연산을 해주죠. 이렇게 해주면 그 연산의 결과가 실수로 바뀌게 됩니다. 또 한 가지, 만약에 내가 이렇게 어떤 상수값을 곱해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어떤 변수와 변수를 가지고 연산을 해야 되는 경우라면 그럴 때는 형변환이라고 하는 걸 해줘야 돼요. 형변환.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실수냐 정수냐 이런 것들을 다 데이터형이라고 하죠. 그죠? 데이터 형식, 데이터형이라고 하는데 그 데이터 형식을 그 연산에 맞게끔 바꾸어 줘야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integer 값을 real 값으로 바꾸겠다라고 하면 integer int to real 라고 하는 이런 function을 쓰는 거예요. function을 써서 바꿔줘야 돼요. 형변환 함수라고 그러죠. 지금은 하지만 우리가 상수를 여기다가 곱하고 있잖아요. 그죠? 상수를 곱하고 있기 때문에 상수를 곱할 때는 그냥 여기다가 .0 이런 식으로 실수형으로 이 상수를 곱해주면 그 연산 결과는 실수형으로 나와요. 자, 또 한 가지 우리 주의해야 될 게 하나가 있어요. 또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거. 그건 뭐냐? 우리가 이제 연산을 할 때, 뭐 곱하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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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곱할 때 0을 곱해도 사실 그거는 상관없어요. 그런데 나누기 연산을 할 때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나누기 연산을 할 때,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분모가 0이 되면 안 돼요. 0으로 나누면 안 돼요. 뭔가를 연산을 할 때. 0으로 나누면 이제 오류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0이 아닐 때만 이 연산을 실행을 해야 돼요. 0이 아닐 때만. 이해되십니까? 네. 그러니까 나누는 값이 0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프로그램을 해놓고, 처음에 목표량이 만약에 0이다. 그렇게 되면 이제 에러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요거를 if문을 이용을 해서 그 조건을 하나 넣어주는 거죠. If 뭐라고? target quantity가 0이 아닐 때라고 하는 조건을 이렇게 넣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넣기를 하는 거죠. Target quantity가 0이 아닐 때, target quantity 0이 아닐 때만 이 연산을 해서 이렇게 진행률을, 진척률을 표현해 주겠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프로그램은 끝난 거죠. 이 부분은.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우리 여기다가 한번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HMI 쪽에다가. 자, 우리가 표시하는 부분 하나 생산 잔량 된 거 요거 이렇게 카피해 가지고 요거 하나 통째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같이 블럭 잡아서 컨트롤 카피, 컨트롤 V 해서 잡아서 밑에다 하나 내려주고, 그다음에 얘를 이제 이름을 바꿔줄게요. 생산 잔량이 아니고 이거는 달성률 달성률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표현할 때 요게 이제 여러분들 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소수를 이 visualization에서 지금 소수를 표현을 할 때 우리가 이제 기존에 %d라고 하는 걸 썼다는 거는 뭐냐면 decimal, 이제 일반적인 뭐 십진수, 정수를 표현할 때 이제 %d라고 표현을 하는데, 내가 소수점을 표현을 하고 싶다. 그리고 그 소수점의 자릿수를 지정을 해서 표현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자릿수를 나타내는 거예요. 3.1f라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이 말은 3.1f라고 하는 것은 정수, 그러니까 실수 세 자리, 그 다음에 소수 한 자리, 요거를 나타내겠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면 최대 우리가 100% 또는 뭐 더 많이 생산했다 그러면 뭐 110%, 120% 이렇게 세 자리까지는 나올 수 있으니까 앞에 실수 쪽은 세 자리, 그 다음에 소수점은 한 자리, 뭐 필요하면 내가 두 자리까지 하겠다라고 하면 두 자리까지 해도 되겠죠. 그죠? 3.1f. 그러면 이제 3.2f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소수를 표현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나타내는 변수, 어떤 변수 값을 여기다 보여줄 거냐, 그거는 어디서 해요? Text variable 항목에서 해야 되겠죠. 그죠? Text variable에서 rate, prod rate라고 하는 놈을 표시를 해주겠다. Prod rate. 이렇게 돼야죠. 그죠? 목표 수량이 15라면 뭔가 어디선가 에러가 나 있었던 것 같은데, 목표 수량이 15라면 현재 생산 수량이 0이니까 당연히 생산 잔량도 15가 돼야 될 거고, 만약에 우리가 생산 수량을 product quantity를 임의로 뭐 예를 들어서 두 개로 했다. 그리고 이거를 쓰기를 하면 생산 수량 나오고 잔량 나오고 달성률은 13.3%다 라고 하는 값이 이렇게 뜨겠죠.